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호문이 공격력이 빠지는 대신에 모든 피해가 생겼잖아요, 제가. 이걸로 인한 공격력 차이는 사실 많이 크지 않은 것 같아요. 받는 피해 감소 쪽이 훨씬 더 크게 느껴져요, 체감이. <clears throat> 와! 와, 씨! <laughs> 나이스! 전설 먹었어요, 여러분!
디귿
아이고, 이걸 방송으로 보여주네, 먹는 거를 실시간으로다가. 아, 이게 우리 라엘 1서버 라인분들이 열심히 그 전투해주고 그런 덕분인 것 같아요. 아, 이건 진짜 우리 라인분들 덕분에 먹었네. 아니면 내가 이 시간까지 파밍할 일이 없잖아. 그러니까 한번 그 왼쪽으로 지나가다가 깜짝 놀래가지고 멈춘 거 봤어요? 왼쪽에? <laughs> 어떡하지 근데? 이게 내가 지금 전설이 어쨌든 있잖아요. 근데 너무 똥옵이잖아. 까고 둘 중에 하나 구린 거를 팔죠. 아, 딱 깜짝 놀랐네. 나보다 여러분들이 더 놀랐을까요? 내 소리 질러서? <laughs> 자, 여러분들 전설 먹은 위치 보셨죠? 여기서 먹었습니다. 자리론을 믿으시는 분들은 이 자리 봐두세요. 여기서 먹었어요. 저는 안 믿지만. 설마 또 나냐? 아니!
고성방가의 면허
<laughs> 아니! 이럴 수가! 이 자리론! 뭐야, 이거! 이거 자리론에 이거 좀 마음이 쏠리는데 이러면? 명당이잖아, 여기! 그러면 오늘 또 득템을 했으니 바로다가 감정 들어갑니다. 받는 피해 감소 딱 한 줄만.
안 따라가요, 안 따라가요.
다른 거 그냥 다 이상하게 붙어도 되니까 이거 하나만 가겠습니다. 갑니다!
확률요 가즈아. 비.
자, 투구를 지금 두 번째 감정하는 거거든요. 심지어 두 개 다 제가 직접 먹은 거죠. 원하는 옵션은 단 하나, 받는 피해 감소. 과연. 아, 일단 PVP 있네.
민그리스 이후에 서보케 있나요?
어? 지금 살짝 보였는데 받는 피해 감소 같거든? 나이스! 아, 자, 투구 졸업이요.
오받는 피해 감소.
자, 만약에 여기서 이제 방어력까지 달린다면?
치치루.
방어력까지 달리면은 방밭 인내면은 이거 지존작 아니에요? 솔직히?
가즈라.
퍼센트 아니에요. 일단 퍼센트 아니야.
라인 1 티어.
자, 일단 퍼센트 아니에요. 있을 수 있나 이게? 이렇게 0 달리는 게? 다른 무슨 옵션 있지? 뭐가 있죠? 아, P통, M통, 뭐 가방 무게 뭐 그런 거 있네?
무량. 최대 HP
근데 전설에서 방어력 오르면은 뭐 0이에요? 뒷자리가?
가방 무게.
아닌 것 같은데? 뭐냐 이거?
H
30? 30? 30이 뭐야 이게? 치명타 저항?
가방 무게. 치저 근저.
에이씨.
키키키우.
가방 가방 모드 키키키키.
그래도 바피감이 어디냐. 야, 근치저였으면은 좀 많이 좋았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은 근데 바피감에 원치저 PVP 있내면은 뭐 나름 컨셉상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6강이 그냥 한 번에 붙어줘야 되긴 하는데 안 붙으면은 시련의 탑 오르면서 6강 정도는 만들면 되니까요.
그래도 같은 원정이네요. 그래도 이옥
땅땅. 아씨 브랄.
기존 뚝
기존 뚝배기는 이거였어요. MP <laughs> 최대 만화에 근치저에 PVP 있네.
몇 점 맞추어야 기억나나요?
예, 쓰레기 같았죠? 자, 재련까지 갑니다. 원방 3. 저는 몸바피감을 챙길 거예요. 가능하면. 10칸 가라고요? <laughs> 미친 사람들인가? <laughs> 자, 아, 구데기 같이 떴고요. 이거는 이제 부캐 리세마라 하면서 재련 공짜로 하면 되니까 천천히 하죠. 아, 바피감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